팔월 삼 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오늘도 햄버거 케이크로 누군가의 생일을 축하. 매일 같은 걸 먹고 매일 같은 걸 하는 나날... 근데 컨디션은 늘 다른 게 신기하다. 내게 영향을 주는 건 왜 이리도 많을까? 나에 대한 일을 이렇게 많이 써내는데 나 하나 제대로 통제하지 못한다. 그래도 한 부분씩 통제해가면서 스스로를 정복하는 기분이 있다. 좋긴 한데 금방이라도 통제를 풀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다. 풀어버린 때도 많고. 근데 최근에 중고로 싸게 산 애플워치가 나를 다스리는데 큰 도움을 준다. 오래 앉아있으면 좀 일어서라고도 해주고 수면 분석이 재밌어서 좀 더 많이 자보려고도 하고. 자랑하려고 쓰는 글이다. 팔월 삼 일 더움 맑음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생일엔 뭐든 자랑해보자. 생일 축하합니다. 끝.